아우 시끄러워.
이 티셔츠를 수여합니다.
팀 펑클즈에 헌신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Chicken doesn't matter.
네, chicken doesn't matter입니다.
감사합니다. 팀 펑클스. Chicken doesn't matter.
네, chicken doesn't matter.
Chicken doesn't matter. 마트에 가고 있습니다.
마트에 가고 있고요.
장을 보러 갑니다.
크리스 좋아하고요.
저는 아무거나 먹어도 돼요.
어? 사주 경계 하겠습니다. 사주 경계. 묵밥 좋아하는 겨. 아, 뭐 먹지?
오. 옛날에 누가 여자만 만나면은 산에 데려가가지고 그랬던 애 있었는데 맨날 산 구경 시켜주고 그런 식으로 꼬시는 애가 있었는데.
우리 과에 있었다고 그런 사람이?
우리 과야. 아, 너다. <laughs> 얘다 얘. 얘다.
난 안 갔어.
무슨 산이었지?
보문산.
아, 보문산.
지화자.
펑클.
펑클.
게임을 해서 1등한 사람이 다음 여행지를 정하기로.
너 오늘 오면서 얘기했잖아.
우리도 그 얘기했어.
오늘은 2020년 2월 15일 토요일, 바야흐로 펑클즈의 시대가 왔다. 네, 그래.
갈비살?
야마대장님.
트렁크에 박스 하나씩 들고 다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나이스!
나이스!
아,
아, 그래? 아, 왜? 야, 너 왜 나를 견제해?
3, 5, 4. 가위바위보. 아! 탈락. 아, 탈락. 아. 나이스.
아, 오케이 오케이. 노인장.
아, 다시 할게.
아니, 다시 아니지.
넘어가야지, 넘어. 스냅바에 반이 밖으로 나갔어.
그냥 이렇게 했잖아.
아유, 스냅바에 반이 밖으로 나갔어.
오케이. 아이 씨, 뭐야 이거.
오케이. 아, 나 잠깐만. 아, 이거 씨. 요방 앞에서 시작했어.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스물. 잡아줘, 잡아줘.
준비. 시작.
더 숙여, 더 숙여. 셋, 넷, 아홉, 여덟, 여덟, 아홉, 스물. 잡아줘, 잡아줘, 잡아줘. 잡아줘야 돼. 바로 잡아줘야 돼.
오. 야, 이거 아닌 것 같아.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우, 벌써 힘들어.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소연님이 우승하셨습니다. 이담님이 2등하셨습니다. 성건우님이 3등을 하셨고요. 네, 이경식님이 꼴찌를 하셨습니다.
소고기, 순두랑 돼지고기, 나, 오리고기, 유방, 그리고 환불해놨으면 이제 해물을 담당하도록 합니다.
하나, 둘, 셋.
오케이. 여자. 아, 완샷이야?